안녕하세요. 반짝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임신초기 생활 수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식습관이죠. 일 번, 단백질과 칼슘 음식 챙겨 먹기. 임산부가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조금은 덜 먹고 단백질 위주로 섭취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임산부가 섭취하는 단백질의 오십 퍼센트는 태아가 자라는 데 쓰이고 칼슘은 태아 골격 형성에 중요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섭취해야 하는데요. 단백질이 많은 음식이 육류, 콩류, 생선, 우유, 브로콜리, 바나나 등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두부 한 모 사서 밥 먹을 때 간장 참기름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하고 바나나, 두유, 우유는 원래 좋아해서 하루 한 번씩은 먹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입덧이 심해도 잘 챙겨 먹기. 입덧이 심해서 잘 안 드시면 탈수 증상이 나기도 하고 엄마의 몸과 아기의 몸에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정말 조금씩이라도 챙겨 먹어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임신 오 주차 정도에 입덧이 생겼는데 입덧 기간에 음식 먹으면 토하고 엽산 알약도 잘 못 먹겠고 냄새에도 예민해져서 밥을 잘 안 먹었었어요. 그런데 계속 이러다간 나도 힘들고 아기에게도 좋지 않겠구나, 좀 챙겨 먹어야겠다 싶어서 밥에 물을 말아 먹었는데 먹어지더라고요. 그냥 밥은 못 먹겠고 물을 말아서 먹으니까 괜찮았었어요. 그리고 희한하게 삼치 생선도 되게 잘 먹어졌었어요. 근데 식당 가서 먹으면 그 생선 냄새 때문에 식당을 못 들어가겠어서 종종 집에 배달시켜서 먹었는데 잘 먹었고 그렇게 저는 점점 입덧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입덧을 이 주만 했었습니다. 임산부님들도 입덧 기간 정말 힘드시겠지만 먹을 수 있는 것을 찾아가면서 조금씩이라도 먹으셔서 꼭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카페인 섭취 줄이기. 카페인은 중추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임신 중에 많이 섭취하면 아기가 저체중아로 출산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태아의 중추신경과 내장기관 발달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카페인 섭취를 줄여야 하는데요. 그런데 하루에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래도 커피가 정말 먹고 싶을 때는 디카페인 커피로 사 먹었고 아예 집에 디카페인 커피를 사놓고 카페라떼가 먹고 싶을 때는 뜨거운 우유에 디카페인 커피를 타서 먹었어요.
근데 카페인이 초콜릿, 녹차 이런 식품에도 있잖아요. 아, 근데 저는 반짝이한테는 미안하지만 당 떨어질 때나 너무 먹고 싶을 때는 초콜릿 과자를 먹었답니다. 못 먹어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먹는 게 낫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도 좀 달달하면서도 건강한 대체 음식들이 많으니 더 잘 챙겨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특히 저는 밀크티를 좋아해서 이건 카페인 없겠지? 하면서 먹었던 적이 있는데 카페인이 들어있던 거더라고요. 근데 또 공차 타로티는 카페인이 없다고 해서 먹긴 했습니다. 임산부분들도 꼭 카페 음료들을 먹기 전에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빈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한다. 태아의 혈액을 만들기 위해 모체에서 철분을 받아들이는데 이때 엄마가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빈혈이 생기는데요. 임신 중 철분 권장 섭취량은 삼십 밀리그램으로 음식만으로는 철분 공급이 부족해서 임신 중기쯤부터는 철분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철분제를 먹기 전까지는 음식으로 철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요. 철분이 많이 함유된 음식으로는 육류, 소고기의 간, 생선, 바지락, 굴, 미역, 시금치, 깻잎, 호박, 두부, 된장, 토마토, 브로콜리, 구운 감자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신 초기 생활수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태아와 엄마의 건강을 잘 챙겨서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